자, 바지단에 가랭이를 이어서 어, 통으로 만들어 왔습니다. 그리고 어, 옆에다가 핸드폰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큰 주머니를 하나 아웃으로 달아봤거든요. 좀 유치하긴 하지만 어차피 바지단이 유치하니까 그냥 유치 컨셉으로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중요한 게 있는데요. 우리 어머니들, 우리 뱃님들 옷 만드시는 거 보니까 상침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어, 가랭이 상침은 어차피 가랭이 통이 좀 커서 그렇다 하지만 음, 옆선, 옆선 상침. 근데 여기 엉덩이선 있죠. 여기 가랭이선 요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 해야 어, 우리가 이제 서 있을 때는 괜찮지만 앉을 가능성이 많죠. 어, 가랭이를 벌려서 앉아야 될 그런 경우도 있고 하니까 터짐 예방을 위해서 꼭 상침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뭐 상침 그렇게 안 어렵죠. 이제 한 발 간격, 반발 간격 뭐 이거 껌처럼 잘 하실 거니까 상침을 귀찮더라도 꼭 해주십시오. 우리 쓰는 원단들이 다 부드러운 원단들이기 때문에 어, 실터짐이 분명히 생깁니다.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. 그러니 상침 안 하셨던 분들 지금이라도 꺼내서 상침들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상침할 때 오버록 넘긴 방향 잘 생각해 주시고, 이제 고무줄까지 다 했는데 어떻게 상침을 하냐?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십시오. 할 수 있는 만큼만. 자, 가랭이 상침도 끝났고, 상침하실 때 실을 좀 이렇게 원단들을 쭉 잡아 당겨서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허리, 허리 엣지선하고 허리 고무줄 넣고 하면 끝입니다. 엣지선 넣고, 이제 엣지선도 잘 넣으시죠.
활용점점으로 예쁜 레이스까지 하나 붙여보겠습니다. 레이스가 아니고 리본이죠.